Step one, wake up, brother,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grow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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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Life ain't easy yo, I think there's a reason though Ups and downs just like every different season yo Sometimes I'm high, other times I'm barely breathing though I always gotta fight and hide from the demons yo Negative thoughts are poison, they rot Head full of flowers, so here come the clouds. They'll never stop unless I can swipe all the bad for the good in my head when I'm lost. Yeah, so I'ma fake it till I make it. Positive thoughts are overtaking. I got patience. One day at a time It's how you operate a cadence A flow, you grow, you show yourself. Hello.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연말을 맞아 작지만 아름다운 휴양섬인 필리핀 엘이도에 가게 됐어요. 사실 팔라엘리도는 여행객 사이에서 유명해진지 얼마 되지 않은 작은 섬인데 자연이 너무나 아름답고 사람 손이 묻지 않아서 청정 지역으로 뽑히는 지역이에요. 엘리도는 사실 한국에서 직항이 없어서 저희는 마닐라에서 경비행기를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타고 섬으로 들어갔는데요. 자연과 가까워지려면 꽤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더라고요. 산 넘고 물 건너서 들어가야 하는 엘니도라는 섬에 도착을 한답니다. 그럼 필리핀의 천국의 섬 엘리도 함께 떠나보실까요? 와 진짜 좋다. 마의 위치에 있는 미니락 리조트에서 묵게 되었는데요. 가격은 조금 사악하지만 조식, 중식, 석식 포함 그리고 엘니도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호핑 투어를 바로 즐길 수 있는 위치라 미니록 리조트에서 묵기로 했답니다. 이렇게 라운지에 도착하게 되면 환영의 노래를 불러주시는데요. 저는 이 노래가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목소리> 그래서 잠깐 쉬다가 다시 가는. 어]かな? 맞아. 미니락 진짜 좋다, 그치지나나요아 그래. 그래. 어, 진짜 너무 좋다. 이어 근데 아까 파도가 좀 많이 와. 날씨 좋다. 날씨 너무 좋아. 미쳤다, 미쳤다. 약간 역방이지 근데. 어. 이렇게 이렇게 찍어. 여기 뭐지? 여기 무슨 리조트지 여기? 여기도 리조트인가, 그렇지? 작은 섬 하나가 리조트인 이곳은 호사스러운 시설을 갖추고 있고 인근 자연환경은 다이빙이나 스노클링을 즐기기에도 손색이 없었어요. 저는 공항에서부터 서포트가 너무 좋아서 나중에도 라겐 미니룩 판글라시안에서 묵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좋야겠네이 만지면 한해 뜰. They have a massage area there. And, and regarding to your luggage, housekeeping later will be sent to your room. Thank you. Thank you. 앉아있을 때가. 가든 패키지 룸을 했는데. 원래는 저기 앞에 썬셋 있는 데 있는 룸을 하고 싶었는데 완전 풀이었어요. 한두달 전부터 예약을 했는데도 풀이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근데 여긴 기 되게 좋다. 근데 오늘은 좀 구름이 많이 껴있는 것 같아요. 아쉽게. 발 짠. 여기 앉아가지고 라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laughs> 여기 앉아가지고 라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쁘다. 근데 방은 되게 작은 것 같아. 그지 여기가 있겠어. TV 있고, 여기에 옷장, 여기에 거울. 머리가 다 쩔어버렸어. 어트 타고 와가지고. 화장실. 어디 갔어 이런 거 샤오미 뭐라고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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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자 가보겠습니다. 여기 리조트가 제일 좋은 점이 아침, 점심, 저녁이 다 무료예요. 어디? 어디에 어디잡았어자기 여기, 네, 여기, 바꾸싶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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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음. 이게 뭐야? 진짜 커요. 토띠야. 또띠야 팥토. 요즘, 자, 여기 새우도 있다. 오, 맛있겠다. 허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과일. 그리고 빵. 빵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뭐. 여러 가지의 음식들인 것 같아요. 여기 는 디저트? 이거 진짜 크지, 오빠? 이거 뭘까 도대체? 써 있었어, 옆에? 와, 예. 고등어 만나. 소입니다 광고주스. 먹어봐 생선. 아까 그큰생선이 그래서. <laughs> 맞아야 네, 불지옥에. <laughs> 저희는 원래 아침 6시에 예정되어 있던 빅라군 투어를 갈 예정이었는데요. 분명 6시에 맞춰갔는데 벌써 출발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다음날 가기로 하고 조식을 먹고 리조트 근처에서 시간을 보냈답니다. 라군 투어는 하루에 하나만 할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미니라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오후에 예정되어 있는 아일랜드 투어와 호핑 투어를 하기 위해 나섰는데요. 중간중간 이렇게 리조트 내에서 잭피시를 볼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잭피시는 함께 사는 법을 아는 물고기라고도 불리우는데 우리말로는 전갱이라고 하더라고요. 비교적 낮은 수심에서 만날 수 있고 무리를 지어서 뱅글뱅글 헤엄치는 게 포인트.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다니 안심하셔도 되는 물고기랍니다. b y 보시는 것처럼 시크릿 라군 포인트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수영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요. 아, 이게 생각보다 너무 빡세더라고요. 파도가 세고 바닥이 돌지형이라서 어르신들은 좀 오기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젊어서 와서 다행이다 이런 느낌? 그래도 잘 도와주셔서 안전하게 포인트까지 올수 있었어요. 들어가면 정말 비밀스러운 공간? 무언가 수영장 같은 곳이 나오는데요. 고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물도 따뜻하고 그만큼 아름답고 신기했던 공간이었답니다. 제가 고프로를 계속 가지고 다니니까 사진을 부탁하셨는데요. 그래서 되게 이쁘게 찍어드렸어요. 이렇게 햇빛도 나니까 물도 반짝반짝 빛나면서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사람이 많이 없으면 더욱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신기한 추억이었답니다. 이쪽에. 저희는 엔타룰라 아일랜드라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바다가 너무나도 아름다웠답니다. 스노클링 포인트는 아니지만, 정말 무인도 그 자체, 프라이빗한 아일랜드라는 느낌을 받은 곳중 하나였어요. 여기서 점심을 먹었는데, 풍경을 바라보며 점심을 먹으니, 감탄만 한 수천번 내뱉었던 아름다웠던 곳중 하나였답니다. 모사도착했명의사이 <목소리로> 도착했다는... 아, <진짜>, 나... <laughs>